이번 영상은 지난 유월 이일 울진 문희수 잠수교실에서 진행한 왕돌초 다이빙 이야기입니다. 당일 투어로 왕돌초의 맞짬과 중간짬에서 삼 회 다이빙을 실시할 수 있었습니다. 평균 수온 섭씨 십육 도와 십오 미터 이상 되는 맑은 시야에서 편안하게 다이빙을 했고, 어린 섬유세닐말미잘 군락, 혹돔보다 큰 대물 조피볼락, 주먹보다 훨씬 큰 멍게, 손바닥만한 전복 등과 돌돔, 강당돔, 불볼락, 자리돔 등의 물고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이 왕돌초 다이빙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스쿠버넷 채널. 배 투어 위주로 다이빙을 즐기던 다이버들은 찬 수온과 흐린 시야 때문에 국내 다이빙을 망설이게 됩니다. 그래도 이들에게 권유해 볼 만한 곳은 여름철의 울릉도와 제주도, 그리고 남해의 원도 투어 정도입니다. 그리고 한 군데 더 추가하자면 바로 왕돌초가 포함될 것입니다. 왕돌초는 울진 후포항에서 동쪽으로 약 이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해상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해에는 울진군과 영덕군에 걸쳐 약 팔십오 킬로미터의 길이로 해안선과 평행한 수중산맥인 후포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수심이 얕은 지역이 바로 왕돌초입니다. 왕돌초는 셋짬, 중간짬, 맞짬이라는 세 개의 수중 봉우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상에서 보이는 해양 관측 등표는 중간짬의 수심 십일 미터 지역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짬을 기준으로 셋짬은 북쪽으로 일 점 칠 킬로미터, 맞짬은 남쪽으로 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가장 얕은 봉우리는 중간짬이 육 미터, 셋짬이 팔 미터, 맞짬이 구 미터 정도 됩니다. 봉우리들 사이는 수심 최대 삼십 미터 정도로 연결됩니다. 따라서 왕돌초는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기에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왕돌초 다이빙은 직선거리로 가장 가까운 울진 후포항 인근의 다이빙 리조트들에서 주로 진행하지만 영덕에서 출발하는 배들도 간혹 있습니다. 아직도 어선을 이용하면 한 시간 정도 걸리기도 하지만 요즘은 성능 좋은 보트들이 이용되면서 삼십 분 내외에 왕돌초를 주파하기도 합니다. 보통 왕돌초에 가면 이 회 내지 삼 회 다이빙을 하고 돌아옵니다. 따라서 배에서 먹을 간식이나 점심 식사를 준비해서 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장실이 있는 배를 이용하는 것이 편리할 것입니다. 왕돌초의 수중 환경은 동해 연안보다는 울릉도에 가깝습니다. 가장 중요한 수온과 시야가 울릉도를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유월 초에는 수온이 섭씨 십육 도 내외였지만 점차 올라가면 여름과 가을에는 수온이 섭씨 이십사 도 내외까지 나옵니다. 이때는 시야도 좋아져서 동남아 바다가 부럽지 않을 정도입니다. 냉수대가 항상 존재하는 동해 연안 다이빙과 다른 점이 이런 수온과 시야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 유월 이일 울진 구산항의 문희수 잠수교실에서 왕돌초 다이빙을 했습니다. 하남에서 다섯 시에 출발했는데 새벽이라 차가 없어서 세 시간 삼십 분 걸려 구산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 오 분 거리의 평해읍에서 장날이어서 시장통에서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점심에 먹을 김밥과 순대, 컵라면 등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문희수 잠수교실에서 드라이슈트를 갈아입고 장비를 준비하여 거북선호에 탑승하여 출발했습니다. 거북선호는 알루미늄 선체의 삼십 인승 레저 선박으로 삼백 마력 선외기 엔진 네 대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합쳐서 천이백 마력의 거북선호는 최대로 달리면 시속 삼십 노트가 나와 구산항에서 출발하면 이십 분 정도에 왕돌초에 도착합니다. 예전에 한 시간 이상 걸려서 다녔던 시절을 생각하면 정말 놀라운 속도입니다. 문희수 대표는 이 배로 오전 오후 각각 이 회씩 하루에 두 번 왕돌초 투어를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구산항에서 열 시에 출발하니 열 시 삼십 분에 맞잠에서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잔잔한 바다에서 입수했을 때 수면에서는 해외바다 못지않았습니다. 하강하여 수심 십 미터를 넘어서니 갈색 띠가 생겼다가 더 하강하니 시야가 회복되었습니다. 바닥의 굵은 바위는 오렌지색의 작은 말미잘들로 가득했습니다. 이 어린 말미잘들이 성장하면 우리가 동해안에서 흔히 보는 섬유세닐 말미잘이 됩니다. 전에 울릉도 죽도 일 번 포인트에서 많았던 녀석들입니다. 이동하는데 불볼락과 자리돔들이 많이 보입니다. 커다란 멍게도 보입니다. 미역 위에 미역치가 앉아있고 말미잘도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 통발도 보이는데 다른 지역에 비해서 크기가 큽니다.
말쥐치들도 크기가 엄청납니다. 해송이 있는 것이 왕돌초가 동해안보다는 울릉도와 비슷한 환경임을 알려줍니다. 군소들이 짝짓기를 하면서 라면 면발 같은 노란색의 알덩어리를 낳고 있습니다. 깊은 수심의 미역들은 많이 녹아서 줄기와 귀만 남아 있습니다. 이 저음에 시야가 흐린 것은 이렇게 미역과 해조류들이 녹아서 수중에 흩어지기 때문입니다. 돌돔과 강당돔 무리도 보입니다. 엄청나게 큰 조피볼락도 있습니다. 눈으로는 뒤에 있는 혹돔이 보였는데 카메라로는 확인이 안됩니다. 대물 조피볼락과 돌돔들이 있는 바위를 구경하면서 아쉬운 첫 다이빙을 마칩니다. 수면 휴식을 하는 사이에 배가 천천히 밀려서 두 번째 다이빙을 하기로 한 중간점에 도착했습니다. 등표 남쪽에서 입수하여 조류를 타고 흘러가다 등표를 만나도록 했습니다. 수심은 맞잠보다 얕았습니다. 중간중간에 바위 봉우리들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습니다. 용치놀래기들이 호기심을 보이네요. 미역과 모자반 등의 계절성 해조류들이 있고 자리돔 등 물고기들을 구경할 수 있는 잔잔한 다이빙입니다. 손바닥만한 전복을 발견하여 촬영을 했습니다. 함께 다이빙한 강사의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주먹만한 소라도 흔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자리돔, 쏨뱅이, 말쥐치, 개볼락, 돌돔 등이 보입니다. 바위 아래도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물고기들이 많아서 다이빙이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청복이 보여서 접근했는데 미역 위에는 황놀래기가 앉아서 쉬고 있네요. 얕은 수심에서는 아직 미역 잎이 무성했습니다. 부채뿔 산호와 보석 말미잘 군락이 바위벽을 예쁘게 장식하고 있네요. 눈송이 하늘소 갯민숭이들은 산호부치 히드라 위에 모여 산란 중입니다. 돌돔과 자리돔이 매우 흔해서 왕돌초의 대표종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얕은 수심에서는 모자반들이 조류에 흔들리고 있네요. 가끔씩 방어도 한 마리 지나갑니다. 얕은 수심으로 상승하니 마치 송화가루가 날리듯 해조류가 녹은 것이 노란 띠를 이루며 흘러갑니다. 드디어 등표를 만납니다. 등표의 자켓 안에는 돌돔과 자리돔들이 가득합니다. 자켓 안으로 들어가니 돌돔들이 바닥으로 내려앉습니다. 따라서 내려가니 바위 근처에 돌돔들이 모여 있습니다. 돌돔들을 떼로 볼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등표 옆의 봉우리는 중간짬에서 수심이 가장 얕은 곳입니다. 한참을 촬영하다 보니 거의 오십 분이 다 되어갑니다. 민폐가 될까 걱정되어 상승했더니 다른 다이버들도 막 상승하여 수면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다른 다이버들은 등표를 보지 못했다고 하여 세 번째로 들어가기로 했던 셋짬을 포기하고 등표에서 바로 입수하기로 했습니다. 점심으로 준비한 시장표 김밥과 순대 그리고 컵라면은 시장이 반찬인지 맛이 훌륭했습니다. 등표 바로 앞에서 입수하여 등표로 들어가니 여전히 돌돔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방어 한 마리가 자켓 속으로 들어오니 모든 물고기들이 일제히 바닥으로 내려앉습니다. 쌍정초의 등표는 돌돔들의 소굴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돌돔들이 있어서 계속 촬영하게 됩니다. 같이 구경을 해보시죠.
돌돔들도 좀 쉬라고 등표 옆의 바위들을 돌아봅니다. 왕돌초는 등표와 그 주변에 물고기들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난류성 어류인 황등어도 보입니다. 산호부치 히드라에는 민송이 하늘소 갯민숭이들이 모여서 산란 중입니다. 까만색의 검정 큰 도롱이 갯민숭이들도 보라색의 알을 낳고 있습니다. 쌀파가 흘러오니 황놀래기들이 먹이인가 하고 관심을 갖고 쪼아보기도 합니다. 못 먹는 것인지 황놀래기들은 흩어져 버립니다. 쌀파는 해파리가 아니고 멍게의 친척벌입니다. 요즘은 귀한 말쥐치들도 쉽게 눈에 띕니다. 멋진 바위 봉우리와 계곡이 있어서 한참을 촬영했습니다. 다시 등표로 가는데 다이버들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다이버들의 시선으로 왕돌 등표와 근처 환경을 감상해 봅시다. 조류가 세지면서 등표의 자켓 속에는 더 많은 고기들이 조류를 피해 모여듭니다. 맑은 시야에 고기떼를 구경하는 것은 정말 즐겁습니다. 한참을 구경하며 촬영을 하다 보니 이제 상승할 시간입니다. 조류 때문에 안전정지는 자켓에 의지해서 하는 것이 편했습니다. 조류가 강할 때는 에스엠비를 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등표가 있기 때문에 에스엠비는 상승한 다음에 수면에서 부풀리는 것이 더 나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수면에서 왕돌초의 등표를 담아봅니다. 거북선호가 바로 달려와서 픽업을 해줍니다. 그렇게 왕돌초 삼 회 다이빙을 무사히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리조트로 돌아와 장비를 세척하여 물기를 빼는 동안 근처 중국집에서 짜장면과 볶음밥을 시켜서 먹었는데 정말 맛났습니다. 식사 후 문희수 대표의 거실에서 잠깐 눈을 붙이며 피로를 회복한 다음에 아홉 시경 해산하여 집으로 출발했습니다. 수도권에서 왕돌초 다이빙을 진행할 경우에는 하루 먼저 가거나 아니면 다이빙을 마친 뒤에 하루 자고 다음날 귀가하는 것이 안전운행을 위해 좋을 것입니다. 문희수 대표는 거실과 방을 다이버들에게 흔쾌히 내어줍니다. 필요한 경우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왕돌초 당일 삼 회 다이빙 투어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은 수중 모델 촬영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주도 서귀포에 새로 오픈한 수중 인물 촬영 전문 스튜디오인 망고 스튜디오와 수중 모델 촬영회의 촬영 행사를 직접 취재하였습니다. 망고 스튜디오의 오훈범 대표, 수중 모델 고성미 강사 등의 인터뷰를 통해 수중 모델 촬영과 프로 수중 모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기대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왕돌초는 셋째